마, 라따카노.
대구의 맛. 매운맛에 똘추가 드린. <laughs>
미쳤어. 어. 삐로리. 나 이것 때문에 왔는데.
맞아, 제일 노란.
아, 너무 귀엽다.
맞아, 근데 얘가 더 귀여워.
그치? 가나디가 보여. <laughs> 저 뒤에.
헛발이 신메뉴네.
응. 포장해가도 되지 않아? 포장은 좀 그런 안 되나?
거미줄이 있어? 거미줄 만든 건 아니고 진짜 거미줄이겠지?
그치.
해 질 때 운전하는 게 너무 좋더라.
음.
들고 있어. 입구에.
뭐가 있길래.
제일 오른쪽에 있는 저거. 저거 한 개 만들고.
응. 여기 되게 깊은 것 같다.
예술이다.
응. 우리들이 잠 안 자고 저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네. 여기 비치는 거 되게 이쁘다.
어, 뒤에 세 마리 더 있어.
응. 안녕, 우리들아. 얘네 뭐야, 얘넨? 뭔가 반대편이 주부되고 우리는 그냥 뒤에 어?
모르겠어.
여기서 별 보면서 매일매일 그려놓기만 하고.
그러네.
라따구리노.
우리의 목표. 관람차. <laughs> 여기서 그래비티를 발견할 줄이야.
아, 오늘 아까 그 우리 서머리.
잘가 언니 토하러. 언니 토하지 마.
크라크, 날아올라라!
괜찮아?
크라크의 불폭풍 공격을 견디어 불의 보물을 찾은 것을 축하한다.
표정이 안 좋아.
남은 보물을 찾고 세상을 구하거라.
아, 웃겨.
이 있구나.
음.
야, 여기 여름에 타기 좋겠다.
으악. 누구의 무덤일까?
작게 길이 있어.
라따구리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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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따구리.